복잡한 식의 인수분해 첫 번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제목이 벌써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, 그러니까 여러분이 아, 골치 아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전혀 아니에요. 말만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야. 자, 방법을 다 알려주거든요. 첫 번째, 공통인수가 만약에 있는 다항식이 있다. 그러면 인수분해의 제1원칙이 뭐였어요? 공통인수가 있으면 공통 부분을 묶어내는 거죠. 그래서 공통인수가 있으면 공통인수로 묶은 다음에 그 뒤에 있는 식이 만약에 인수분해가 되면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해서 풀어주면 된다. 그 얘기예요. 자, 그러면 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x 봤더니 세제곱 나 어떻게 풀어요? 나 2차식만 배웠는데? 그게 아니고 여기에도 x가 있고 이건 x 세 번 곱했고 여기도 x가 하나 있으니까 x로 묶어줍니다. 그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죠. 여러분이 아는 합차 공식 이용할 수 있는 문제가 나왔죠? 그래서 다시 안심이 됩니다. 아는 거 나왔어요. 자, 그럼 이건 어떻게 해야 돼요? 앞수와 뒷수의 합, 앞수와 뒷수의 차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죠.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인수분해 해줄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를 보니까 뭔가 복잡해. 많이 섞여 있죠. 그런데 이게 다시 머릿속으로 재빨리 생각해 보면 이건 x 곱하기 x 곱하기 y, 그 다음에 중간에 있는 항은 마이너스 3 곱하기 x 곱하기 y, 그 다음에 2 곱하기 y인 거예요. 그럼 각 항에 모두 들어있는 게 뭐가 있나 하고 보니까 공통적으로 묶어낼 게 있나 없나 보니까 y로 묶어낼 수가 있는 거야. 그래서 x의 제곱 마이너스 3x 더하기 2가 우리가 공통으로 묶어내는 이 y들을 다 없애고 난 나머지는 괄호 하나에 싹 쓸어 넣기로 했잖아요. 이렇게 해서 x의 제곱 마이너스 3x 더하기 2가 괄호 안으로 들어오게 됩니다. 근데 살펴보니까 얘가 인수분해가 또 돼요. 자, 2 곱하기 1에다가 마이너스를 두 개 붙여주고 여기에 x를 곱해주니까 계산했을 때 마이너스 2x, 마이너스 x, 마이너스 3x가 나오죠? 자, 그래서 이거는 가로로 이렇게 써주기로 했으니까 x-1, 그 다음 y는 곱하기 생략하고 뒤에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죠. 그래서 여러분이 식이 만약에 복잡해, 그리고 차수가 얘처럼 좀 많아, 그러면 뭐라고 생각하면 되겠어요? 아, 공통인수가 있겠구나 생각을 하고 각 항이 어떤 인수들로 곱해져 있는지 살펴보고 나서 공통인수를 묶어내고 나머지를 인수분해 해주면 되겠습니다.
그런데 또 이런 식이 있어요. 다항식 ax 빼기 2y, x 빼기 2y, x 빼기 2y 더하기 3 빼기 10 이런 식을 인수분해 하라는 거야. 뭔가 봐도 약간 복잡해 보이잖아요. 그런데 이 식을 가만히 살펴봤더니 x-2y와 여기도 x-2y 뭔가 공통 부분이 있어. 그래서 이렇게 식에 공통 부분이 있는 다항식은 치환이라는 걸 이용해서 다음과 같은 순서로 인수분해를 하는데, 치환이 뭐냐면 이 공통 부분을 어떤 다른 a로 놓고 대신 써보자 이거예요. 그래서 x-2y를 a라고 생각을 하면 우리는 이 식이 어떻게 바뀌냐? A 곱하기 그 다음에 여기는 a니까 a 더하기 3 빼기 10 이런 식으로 바뀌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우리 여기 다시 칸을 적어서 써봅시다. 칸을 채워서 써보면, 자, 요거는 분배 법칙으로 우리가 계산을 할 수가 있겠죠. 어떻게? A제곱 더하기 3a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뒤에 마이너스 10이 있으니까 그 친구까지 붙여서 계산을 해주면 여기 나오는 대로 a제곱 더하기 3a 마이너스 10이라는 식을 얻을 수가 있어요. 그런데 보니까 이거는 또 인수분해가 된다. 마이너스 10을 분해하면 마이너스 2와 5로 계산할 수 있고 a, a 이렇게 계산해서 우리가 대각선으로 계산해서 마이너스 2a, 5a 이렇게 더해보니까 계수가 3a 이렇게 되는 거야. 계수가 3이 됐어요. 그래서 여기가 식이 맞다는 걸 확인할 수 있거든. 인수분해 됐구나. 그러면 이 식을 가로로 써줍니다. 그래서 a 더하기 5 이렇게 써주겠죠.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했냐면 우리가 여기까지 이제 치환하고 인수분해까지 했죠. 그런데 원래 얘가 a라는 식인 건 아니잖아. 그래서 치환된 문자에 원래의 식을 다시 대입을 해서 정리를 해봅니다. 우리가 뭘 a라고 놓기로 했냐면 x-2y를 a라고 놓기로 했기 때문에 a 대신에 x-2y 마이너스 2, 그 다음에 a 대신에 뭐 x-2y 그 다음에 더하기 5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. 지금은 이 식이 보니까 더 이상 인수분해가 되지 않는 두 식의 곱으로 이루어져 있지만 이 괄호 안의 식을 살펴봤는데 다시 인수분해가 되면 여러분이 인수분해의 식을 이용해서 다시 인수분해를 해주면 되겠죠. 자, 1차식 4개의 더하기 곱, 1차식 4개의 곱과 더하기 K꼴의 인수분해에 대해서 우리가 또 얘기를 해볼게요. 이거는 언제 썼냐면 우리 곱셈 공식에서 공부를 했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더하기 K가 없다면 이렇게 1차식 4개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끝나야 되죠. 그런데 여기에 어떤 숫자가 하나 더 더해졌어요. 근데 이거는 1차식의 곱 4개는 우리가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고 있죠.
여기 보면 공통 부분이 생기도록 1차식을 두 개씩 묶어요. 근데 묶을 때 뭐가 같아지도록 묶나요? 즉 상수항의 합이 같아지도록 묶어줍니다. 그래서 여러분 여기 있는 상수항의 합을 살펴보면 누구랑 누구랑 묶으면, 그렇지, 여기 있는 1과 마이너스 3을 묶으면 마이너스 2가 될 거고 2와 마이너스 4를 묶으면 마이너스 2가 나올 거니까 자, 저렇게 묶어주고 묶은 1차식끼리 일단 계산을 하죠. 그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이 되고 이 식은 계산을 하면 x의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8이 됩니다. 그리고 누구를 생각해줘야 돼요? 더하기 6을 해줘야 되는 걸 잊으면 안 되겠죠. 그 다음에 여기 공통 부분이 이제 드러났어요. x의 제곱 마이너스 2x, x의 제곱 마이너스 2x가 공통 부분인 걸 확인을 했으면 이것을 어떤 a 이런 문자로 대신 치환을 해봅니다. 그죠? 그래서 자, 여기 아래에다 계산해 볼게요. a-3, a-8, 그 다음에 더하기 6까지 계산을 해주면 a의 제곱 마이너스 11a, 그 다음에 더하기 24인데 얘를 계산하면 새로운 인수분해식이 다시 생기죠. 그래서 새로운 2차식이 탄생하고 나면은 여기에다가 30 이렇게 계산을 해서 다시 인수분해 줍니다. 그러면 여기는 5, 6 이렇게 되고 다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여기에 계산해 보면 마이너스 5a, 마이너스 6a니까 마이너스 11a가 되는 걸 알 수 있고, 그래서 여기는 다시 a-5, a-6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죠. 그런데 이때 우리는 치환된 a를, 즉 x의 제곱 마이너스 2x를 a라고 치환했었으니까 도로 x의 제곱 마이너스 2x를 여기에다가 대입을 해주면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5가 되고, 그 다음에 x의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6 이렇게 되는 걸 알 수 있고, 만약에 다시 여기 안에 있는 2차식들이 인수분해가 되면 다시 한 번 더 인수분해를 해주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여기까지 여러 가지 종류의 인수분해에 대해서 이야기해 봤는데요. 특이한 케이스인 만큼 어떤 때는 어떻게 문제를 푸는지 정확하게 기억을 했다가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